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 일 금요일입니다. 하나금융 십칠 호 스펙이 아, 물량 다 체결되진 않았는데 어, 장이 어수선해서 스펙주가 올라가는 모양새인가? 어, 나머지 물량까지 추매 한따까리 할 것 같은데, 어, 느낌상. 음, 그치. 에, 그렇지. 이십 퍼센트. 오케이. 워워워워워워 오케이. 한입 냠. 바로 하나금융 이십 호 스펙. 십칠 호 스펙이 바로 상한가 들어갈 것 같은데, 저 분위기면은. 어, 버텨야 돼. 그렇지. 상한가다. 그렇지. 생각보다는 음, 폭발력 있게 움직여 주지는 않는 듯한 모습인가? 어, 이천칠백 원 부근에서 딱! 음, 어, 좀 위험하니까는, 어, 최대한, 어, 적은 물량만 남겨놓고 조금 더 볼까? 일단 스펙주가 하나 상한가를 가버렸죠? 아, 근데 이등주에 쉽지가 않네, 움직임이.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다음 봉이 바뀌었는데 천칠백 원 물량. 아, 이거 먹었다 뱉는 거 봐. 이거 이상하다. 일단 패패패. 한 입 더. 냠. 대창단조. 오케이. 아, 조금 늦게 서서, 아, 나머지 물량은 체결이 안 됐고. 충분히. 그렇지. 오케이. 뭐 그런 느낌? 대창단조 밑으로 내려올 때, 어? 아!
아, 기사님 잠시만요. 못 내렸어요 저. 아, 아, 시간대 보고 잡았어야 되는데. 아, 너무 일찍 잡았어. 기사님! 사십 초. 아, 이거 다음 봉까지는 아, 보고 싶은데. 한 방에 그냥 쭉 내다 꽂지는 않겠지? 아, 너무 잘못 잡았어. 무서워. 그렇지. 브이아이 풀린 가격대를 아, 빠르게 회복시켜 주셔야 됩니다. 기사님! 아, 적당히만 조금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아, 저 내릴게요. 하차. 하차! 내 이놈들. 대창 난 저 계속 보고 있었어. 그치. 아, 죽기에는 어, 그치. 아, 쉽잖아 죽기에는. 아, 근데 알쏭달쏭하단 말이지. 펌핑 강하면 좀 그래. 좋다. 음, 사천육백 원대에서 막는 것 봐. 아, 다음 봉이 바뀌었는데. 아, 이거 막히나? 아, 알쏭달쏭한데. 일단 패야겠다. 오케이. 분명 사천육백 원대에서 막혔다가 어, 뚫어 올리는. 내가 잡는다. 사천육백 원 라인. 음, 아, 알쏭달쏭하네. 또 물량 쌓고 어, 내려올라나? 테스트 한 번 더 하나? 어? 어? 그치. 지지와 저항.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들. 어. 음. 좀 팔아야 돼, 팔아야 돼, 팔아야 돼. 아. 아, 제가 팔라고 하면 왜 도망가세요, 도대체? 아, 뭐야, 뭐 프로그램 사용하고 있는 거 뭐야? 아, 밑으로 던지겠다는데 또 안 받아먹어. 아. 아, 이거 어이가 없는 애들이네. 아, 적당히 좀 하세요, 적당히 좀. 나머지 물량은 어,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에 다 던지고 나왔습니다. 아, 일단 수량을 좀 더 줄여놔야 돼. 줄여놔야 돼. 음, 아, 이거 페페페. 두 번째 매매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 그래도 어, 이 종목에서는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넥스트아이가 아, 타이밍 좋게 뉴스가 난 것 같은데. 아, 뭐야? 오만주 저거 뭐야? 아, 불안한데? 너무 꼭진가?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람? 이후에도 쭉 지켜보다 매매를 시도했지만 어, 손절 처리가 되었습니다. 네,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습니다. 어, 오늘 매매하면서 느낀 점은 날이 가면 갈수록 매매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물론 주식 매매가 언제는 쉬운 적이 있었겠냐마는 어, 미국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문제로 인해 장 분위기가 굉장히 어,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매매하기란 쉽지 않은 시장인 것 같습니다. 이런 장 분위기 속에서 어, 이런 장 분위기 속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트레이더 분들을 생각하면 어, 영화 인터스텔라의 명대사가 떠오르곤 합니다. 우린 답을 찾을 것이다. 늘 그랬듯이. 금요일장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